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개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이 지금, 어, 매수를 한 종목인데, 아, 주가 흐름을 좀 보겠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들어오기는 많이 들어왔어요. 어, 근데 그렇게 큰 재미를 보지는 못했습니다. 에, 왜 그러냐면 여기 파란 선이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 들어온 건데, 자 보십시오. 파란 선, 선을 그으면은 이렇게 지금 개인 투자자들 자금이 올라가고 있죠. 들어온 시점부터는 주가가 지금 이렇게 떨어졌어요. 그쵸? 본격적으로 개인 투자자들이 자금이 들어올 때 주가는 떨어지고 있고, 그 코로나가 확산이 돼서 이때, 이때도 그러네요. 이때도 주가가 많이 떨어져서 사실상, 어, 개인들이 이 이익을 본 지금 개인보다는 손실을 본 투자자들이 좀 많아 보입니다. 일단 자, 이 상황에서 삼성전자 그러면은 보통 그렇지 않습니까? 투자자들 사이에서 많이 익숙해져 있고 대한민국 대표 종목이고, 그리고 뭐 대한민국이 망해도 삼성전자는 안 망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쉽게 생각을 하시는데 익숙하니까 좀 쉬워 보이죠. 아, 그런데 삼성전자는 정말 분석하기 어려운 기업이고 투자하기 어려운 기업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를 아예 분석하려고 하고 있지도 않아요. 왜? 이 사업 포트폴리오가 다양하다 보니까 각 분야별 사업을 다 파악을 해야 돼요. 사실 투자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보시고 판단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요. 자, 일단 연간 실적 추이를 보시게 된다면은 이천십팔 년도 네, 반도체 호황기 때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좋았죠. 이때까지만 좀 좋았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아까 말씀드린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동일한 지금 흐름을 보이고 있죠. 이천십구 년도 네, 글로벌 경기 침체부터 시작해가지고 반도체 뭐 가격 하락 뭐 이런 것들이 가장 컸죠. 그래서 영업이익이, 영업이익률이 반토막이 나버렸습니다. 여기서 삼성전자는 여러 사라, 여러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반도체가 차지하는 영업이익률이 한 절반에 가깝기 때문에 그 수익성은 반도체의 영향을 좀 많이 받는 구조예요. 그래서 반도체 수요 부진 플러스 가격 하락까지 이렇게 더해지면서 이렇게 실적이 좀 나빠졌고, 이천이십 년도부터는 어, 점진적으로 수익성이 좋아지고 매출액도 어, 좋아질 것으로 전망이 되는 기업이에요. 매출액이 연평균 칠 퍼센트가 상승할 것 같고요. 아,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입니다. 어, 그리고 영업이익은 이십사 퍼센트씩 매년 복리로 증가할 것으로 일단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분기 실적을 보시게 된다면은 네, 일 분기 실적이 나왔어요. 일 분기 실적이 그래도 양호하게 나왔습니다. 시장의 우려가 굉장히 컸는데 그나마 양호하게 나온 게 한 요 정도 수준이고, 보시면은 일 분기 때가 실적이 나온 게 매출액이 오 퍼센트 증가했고 전년 대비 영업이익은 삼 퍼센트 증가. 이게 사실상, 어, 어닝 서프라이즈급이었어요. 원래 시장에서는 굉장히 안 좋을 것이다라고 좀 전망을 했었는데, 그래서 삼월 달에 사실 삼성전자가 실적 발표할 때 이게 나침반 평가를 좀 할 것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안 좋게 나오면은 전체 지수에도 큰 영향을 미칠 걸로 좀 봤는데 다행히 좋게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다행이라는 게 좀 아쉬워요. 그러면 일 분기 때는 코로나의 직격탄을 안 받았다는 얘기고 이 분기부터는 뭔가 실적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또 시장에서도 우려하는 의-, 의견이 있는데, 일단 컨센서스에 의하면은 이 분기 매출액은 지난해 이 분기 대비 약 삼 퍼센트 정도 감소할 것 같은데, 네, 영업이익은 반대로 구 퍼센트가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삼 분기 때는 뭔가 수익성이 되살아나는 모습. 그렇죠. 매출액은 이천십구 년도 삼 분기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매출 성장은 약간 일 퍼센트 정도 성장에 그치지만 영업이익은 <clears throat> 삼십 퍼센트 정도 증가할 것으로 아주 높게 보고 있네요. 영업이익률이 이때는 십삼 퍼센트인데 요때는 삼 분기 때는 네, 십육 퍼센트가 증가할 것으로 일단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부문별 매출을 보게 된다면은 아마 삼성전자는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데 이 부문별 매출 이런 걸 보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이게 바로 기-, 기본적인 분석입니다. 이게. 자, 보시면은 여기서 볼게요. 그래프로. 이게 더 쉽죠? 매출 규모를 보시게 된다면은 삼성전자 그럼 반도체만 바라보시는데 전체 매출에 반도체가 차지하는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투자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냥 에스케이 하이닉스처럼 반도체만을 바라보게 된다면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투자하는 게 훨씬 쉽다는 얘기예요. 반도체 쪽이 이십오 퍼센트고요. 휴대폰, 피씨 이쪽에 사십이 퍼센트나 됩니다. 매출 비중이 가장 커요. 가전도 있죠. 디스플레이 쪽에 있죠. 이 또 전장차, 하만 이쪽에 있죠. 수익성으로 보게 된다면 반도체가 일단 전체 영업이익의 절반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 휴대폰이 삼십삼 퍼센트, 나머지가 이렇게 차지하고 있는데, 자, 이게 왜 어렵냐. 자, 보시면 여기 휴대폰 쪽입니다. 자, 이게 반도체고요. 지금 대부분이 삼성전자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향후 뭐 파이브지라든지 사 차 산업혁명의 이슈에 의해서 반도체 수요가 증가할 것이다, 이런 뉴스가 계속 나오니까 반도체만 바라보고 투자를 하시는데, 자, 반도체 수요가 앞으로 증가해서 좋아진다라고 치죠.
그럼 휴대폰 쪽이 망가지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렇죠? 그리고 여기 지금 그 밑에, 그 밑에 요 가전이 있죠. 가전은 계속 점진적으로 좀 낮아지는 추세고, 디스플레이도 그렇고요. 그래서 왜 어렵냐면은 반도체가 좋아진다라고 하고 그거 믿고 투자했다가 이 휴대폰 쪽, 피씨 쪽, 가전 쪽 이런 것들이 뒷받침되지 않으면은 이게 투자하기가 굉장히 좀 어렵다는 얘기죠. 이게 이것 때문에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에 투자하려면요, 이 가전부터 시작해가지고 휴대폰 쪽 시장, 디스플레이 시장을 다 공부를 해야 돼요. 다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렵다는 얘기죠. 자, 일단, 일단, 어, 시장에서 어떻게 얘기하는지를 일단 이렇게 추정을 해보면서, 어, 적정 주가가 얼마가 되는지 <laughs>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거 뭐 가전 뭐 계속 얘기했던 거고요. 그러면 영업이익으로 좀 볼게요. 어, 반도체 쪽 영업이익은 이천십팔 년도에 좋았다가 그 다음에 다시 제자리로 떨어졌고, 가전 쪽은 근데 프리미엄 가전이 좀 최근에 좀 좋아지면서 올라갔는데 코로나 때문에 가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이천이십 년도엔. 휴대폰은 더 심각하죠. 어, 코로나 이전에는 에스엔에스도 하고 친구들이랑 셀카도 찍고 그러면서 이제 최신형 휴대폰에 대해서 그 수요가 좀 있었는데 지금 다 지-, 집에 있으니까 친구들도 안 만나고 휴대폰에 대한 교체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진 않을 것 같아요. 이런 거. 디스플레이 쪽 잘 모르겠죠. 엘시디는 이제 다 철수를 하고, 어, 오엘이디하고 이제 큐엘이디 쪽으로 집중한다라고 하는데, 어, 최근에 이제 티비 쪽 수요도 굉장히 많이 감소를 해서 이천이십 년도 실적이 어떻게 될지를 파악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일단 뭐 반도체 쪽이 좋아진다고 하니, 그리고 전체 영업이익에서 반도체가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서 뭔가 좀 반도체가 견인은 하겠지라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이쪽에서 어느 정도 지원을 해주냐에 따라서 얘기가 좀 달라지겠죠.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채팅창에 있으신 분들 좀 어려우시죠? 의외로. 근데 쉽게 접근할 종목은 아닌 것 같아요. 지난해 매출 살짝 보고 들어가죠. 매출액은 네, 이천십팔 년도 대비 이천십구 년도에 오 퍼센트 정도 매출 감소가 있었고, 영업이익은 무려 오십삼 퍼센트가 감소를 했어요. 이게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은 앞으로가 이제 중요하니까 앞으로를 좀 전망하면은 주당 순이익이 네, 이 분기별입니다. 일 분기 실적은 나왔어요. 이렇게 나왔어요. 지난해 일 분기 대비 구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지난해 일 분기 대비 구 퍼센트 정도가 감소를 했어요. 근데 이 분기부터는 살짝 증가한다라고 하네요. 과연 이 실적 전망치가 맞을지 안 맞을지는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되겠죠.
아까 에스케이 하이닉스처럼 삼 분기부터는 뭔가 좋아질 걸로 이렇게 나오고 있죠. 일, 이 분기 때는 코로나 영향권 때문에 네, 성장폭이 좀 둔화가 되는 거고, 삼 분기부터는 뭔가 이연 수요까지 발생되면서 큰 폭의 상승이 나타날 것이다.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삼 분기까지만 누적을 해서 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삼 분기까지 누적이 한 요 정도 되고, 이천이십 년도 올해 삼 분기까지 추정 실적을 보니까, 아, 요 좀 그래프가 좀 이상하게 나왔네요. 굉장히 그 폭이 큰 것처럼 나오지만, 예, 칠 퍼센트 증가합니다. 칠 퍼센트 증가. 예, 칠 퍼센트 증가에 그칩니다. 예, 연간으로 보겠습니다. 연간으로 보시게 된다면은 이천이십 년도 실적 성장은 큰 폭으로 증가하는 것 같지는 않아 보여요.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그래도 비교적 크게 좀 증가하죠. 이천이십이 년도 정도 되면은 호황기 때 이피에스하고 거의 키높이가 비슷해집니다. 그래서, 어, 이천십구 년도 실적 기준으로 따졌을 때 앞으로 향후 삼 년간 주당순이익은 약 이십사 퍼센트씩 연평균 성장할 것으로 일단 그렇게 시장에서는 전망을 하고 있어요. 어, 이게 좀 기대치에 못 미치는 게, 이 그림을 보게 된다면은 <clears throat> 언론에서 떠들기에는 삼성전자가 앞으로 엄청난 뭐 비약적인 성장을 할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잖아요. 근데 고작, 고작 이 년 정도 기다려도 이천십팔 년도 때 실적보다도 좀 못 미쳐요, 지금. 이게. 그러면은 이천십팔 년도에 최고 주가를 그 보였을 때가 언제인지 한번 볼게요. 이천십구 년도, 이천십칠 년도, 이천십팔 년도죠. 이때 이, 이 가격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도가 최대 실적을 보였지만 주가는 미리 선행을 해서 미리 끌고 가서 올라갔습니다. 한 요 정도고, 지금 주가는 여, 여기에 있어요. 그러면 보겠습니다. 우리가 냉정하게 볼게요. 냉정하게. 이, 이거는 주가하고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피에스는 되게 중요한 겁니다. 이천십팔 년도 최고 실적을 기대해서 올라갔던 주가가 지금이 한 오만 칠천오백 원 정도. 그러면 이 년 기다려가지고 이천십팔 년도 실적과 비슷하니까 한 요 정도 올라가는 거 아니냐. 냉정하게 따질 때 이건 뭐 기대 심리 때문에 올라갔다 치고, 음, 그렇습니다. 제가 좀 지나치게 보수적으로 얘기하는 측면이 없잖아 있죠. 네, 저는 주식 투자할 때 굉장히 보수적으로 생각을 해요. 그렇게 낙관적으로 생각을 안 합니다. <laughs> 어, 그렇게 낙관적으로 생각해가지고 뭐 성공한 사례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그래요. 일단 그러면은 우리가 삼성전자에 투자하게 된다면 어느 정도 기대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지를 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 역시 이천이십 년도의 실적에 따른 목표가는 사만 삼천 원 정도가 돼요. 이미 이 이천이십 년도 적정 주가는 넘어섰어요. 지금 주가가. 원래는 사만 삼천 원 정도.
근데 아까 하이닉스하고 같이 봤을 때처럼 이 기업은 일단 일 년을 앞두고 주가가 먼저 선행하는 성격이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도를 바라보는 게 맞겠죠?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도에 적정 주가는 오만 구천칠백 원, 오만 구천, 육만 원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네, 이겁니다. 지금 주가가 여기에 있죠? 여기에 있죠. <clears throat> 요거는 좀 지우고요. 음, 결국 이제 이거 이렇게 상승하는 거. 일 년 보유. 일 년 보유 이십 퍼센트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목표가를 작성하는 것이 어떤 기준이냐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릴게요. 삼성전자는 과거부터 피이알이 적정 피이알 중간값으로 보시면은 피이알 십일도 높습니다. 사실은 십 정도 돼야 돼요. 십, 요 정도. 그동안 과거에, 과거 히스토리로 봤을 때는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아무리 잘해도 어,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피이알 한 십 정도 줬어요. 평균치. 근데 앞으로 뭐 사 차 산업혁명이다 뭐다 그래가지고 이제 시장의 기대치를 좀 반영해서 피이알을 한 십일 정도까지 약간 좀 더 써줬어요. 이천십구 년도 실적이 좋아 보이는 것처럼 이게 주가가 많이 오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이것은 실적이 상대적으로 안 좋았는데 주가가 떨어지지 않아서 지금 피이알이 높아 보이는 것이지, 실제 시장에서 예전에 평가를 받았던 평균 피이알은 피이알 십 정도 됩니다. 이 정도. 이 정도가 맞아요. 물론, 어, 시장의 기대치가 높아져가지고 과거 최고점인 피이알 십삼까지도 올라갈 수 있겠죠. 십삼 점 오까지. 여기까지는 올라갈 수 있겠죠. 근데 저는 그렇게 계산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시장은 낙관적이지 않아요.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그래서 의지 계수보다도, 어, 조금 보수적 관점에서, 어, 과연 과거에 이제 기준으로 따졌을 때 적정 피이알로 산출하는 것이 맞다고 봐요. 그것은 최소한 내가 이 기업에 투자했을 때 그래도, 어, 이 정도 수준의 수익률을 확보할 수 있다. 확보할 가능성이 높은 그 적중률 측면에서는 적정 주가를 이렇게 잡는 게 합리적일 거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일 년 보유, 지금부터 일 년이면은 뭐 이천십일 년도니까 수익률 약 이십 퍼센트를 기대할 수가 있겠죠. 최근에 주가 하락 때문에, 어, 주가 하락을 이용해서 삼성전자 대한민국 대표 종목을 사신 분들한테는 약간 좀 실망스러운 얘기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우리가 이렇게 기본적 분석을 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어, 언론에서 떠드는 얘기, 어떤 또 애널리스트의 어떤 의욕, 과욕이 있어서의 어떤 그 리포트 내용 다 뿌리치고, 그래서 성적표가 얼만데 결론만 맞으면 돼요. 결론. 아, 너 공부 열심히 했어? 아, 앞으로 공부 열심히 할 거야? 일단 성적표 갖고 와봐. 성적표로 모든 거를 결정을 봐야 되는 거거든요. 네, 삼성전자의 성적표는 이겁니다. 앞으로 기대할 수 있는 수익률에 대한 성적표는 어, 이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 만족성은 뭐 좋겠죠. 굳이 제가 평가를 하지는 않겠습니다.